저는 이 검찰개혁에 제 정치적 명운을 걸고 있는데 우리 장관님께서도 장관으로서의 명운을 걸고 검찰개혁을 완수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뭐 저희 가장 큰 임무고 또 소명으로 생각하고 최선을 다할 생각입니다.
네. 그리고 그에 못지않은 게 이 내란, 12.3 내란을 완전하게 종식시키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특검이 수사는 하고 있지만 법무부 내에서 그리고 검찰 내에서 12.3 비상계엄 때 협조하거나 동조했던 움직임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이미 언론에도 많이 보도가 됐고 제보도 들어왔습니다. 구치소에 국회의원이랑 잡아들인 사람들을 수감시킬 독방을 마련한다든지, 그래서 그 무렵에 구치소 직원이 퇴근했다 갑자기 새벽에 다시 출근해서 확인을 하는 등 이런 움직임들이 분명히 확인이 됐고 보도도 됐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그리고 검사들은 당시 대검 검사가 선관위에 그 새벽에 두 명이 갔다라는 제보가 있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장관님께서 취임하셨으니 즉시 감찰에 착수해 주십시오. 그래서 이 사태의 진상을 좀 밝혀주시고 감찰 결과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 수사 의뢰를 하시거나 아니면 빠르게 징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미 당시에 문제가 됐던 사람들, 심우정, 이진동 대검차장, 그리고 당시 신용해 교정본부장 다 퇴임했습니다. 이게 감찰이 시작되거나 수사가 시작될 것 같으니까 이미 다 퇴임해버린 것이에요. 아직도 남아있는 사람들 중에서 그렇게 숨어서 감찰 혹은 징계, 수사 이런 것들 방해하거나 증거인멸할 수 있으니 신속하게 감찰에 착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관련해서는 이게 지금 상당히 고위 검찰 관계자들은 대부분 퇴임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게 감찰을 통해서 어느 정도 진상을 밝힐 수 있을지는 좀 여러 가지 좀 검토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특검의 수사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 법무부 입장에서는 이 진상이 밝혀질 수 있도록 특검 수사에 적극 협력하고 지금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것처럼 또 다른 부분에서 감찰의 필요성이 있다면 저희들이 적극 검토를 하겠습니다. 네.
장관님, 저는 지금 특검의 수사가 우선이 아니라 감찰이 우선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대검에서 그날 12.3 비상계엄 선포 이후에 검사들이 선관위에 나갔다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그게 계속 법무부나 검찰에서는 확인해 줄 수 없다라고 해서 그게 진실인지 아닌지 불분명한 상태로 남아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특검이 언제 수사할지, 그게 어떤 혐의로 수사할지 불분명한 상태입니다. 그러니 법무부에서 먼저 검사징계법도 개정돼서 직접 감찰 가능하지 않습니까?
네.
이런 부분들은 감찰을 통해서 미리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이미 증거가 없어지고 있고 입맞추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내부에서 신속한 조치가 필요하다라는 생각입니다.